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어 강사 응웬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베트남 알파벳 재미있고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베트남 알파벳 왜 쉽게 공부할 수 있죠? 여기 영어 알파벳 조금 비슷해요. 여기 영어 알파벳 네 개만 없고 조금 더 있어요. 베트남 알파벳 그 표 조금 부족하죠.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천천히 또박또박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베트남 알파벳 단모음하고 단자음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단모음. 단모음 가장 쉽게 다섯 개 있어요. 아, 에, 이, 어, 우. 너무 쉽죠? 아, 에, 이, 어, 우. 그 아, 에, 이, 어, 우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조금 표 있으면 다른 단모음 만들 수 있어요. 이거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발음해요? 먼저 아, 그 다음 바가지 모양 있어요. 바가지 모양 있으면 발음 아 조금 비슷하고 소리 올라가다. 아, 아. 그 다음 모자 있으면 어, 어. 네. 그 다음 에, 에. 모자 있으면 에, 에. 조금 비슷하죠? 근데 선생님 잘 듣고 다시 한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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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그 다음 너무 쉬워요. 발음 똑같아요. 이것도 이, 이것도 이 발음 할 수 있어요. 이, 이. 네. 그 다음에 한국어 모음 있어요. 그래서 쉽게 발음할 수 있어요. 먼저 어, 어. 그 다음 모자 있으면 오, 오.
그 다음 좀 어렵지만 선생님 그냥 잘 듣고 따라하면 됩니다. 그 느낌 놀았을 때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 어? 네, 그래서 그 단모음 어떻게 발음해요? 어, 어. 마지막으로 두 가지 있어요. 우, 우. 이거 한국어 모음도 있어요. 우. 마지막으로 그 쉼표 있으면 으, 으. 네, 좋습니다. 지금 선생님 다시 한번 잘 듣고 따라하세요. 아, 아, 으, 에, 으, 이, 이, 어, 오, 어, 우, 으. 네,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 꼭 기억하세요. 단모음 공부할 때 여기 아, 아 같이 공부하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아, 그 모음 아 비슷하지만 소리 올라가다. 아, 그 다음 어, 어. 네, 다시 한번 아, 아, 어, 어. 이거 좋습니다. 지금 단자음 공부하겠습니다. 단자음 그 모음보다 더 쉬워요. 이거 보세요. 한국어처럼 그 단모음 이름 있어요. 이름 여기 있어요. 뭐, 거, 저, 더, 거, 허, 까, L, M, N, P, Q, R, S, T, V, X. 처음 공부할 때 이름 너무 어렵죠? 근데 그 이름 필요 없고 그냥 발음 어떻게 발음하면 더 좋아요. 이렇게 그 자음하면 그냥 거. 한국어 자음 있어요. 꺼, 꺼. 너무 쉽죠? 꺼. 그래서 아 같이 하면 까, 오 같이 하면 꼬. 그 다음으로 꾸, 끄, 끄, 꺼. 네, 다시 한번 까, 꼬, 구, 끄, 끄, 꺼. 좋습니다. 그 다음 발음 똑같아요. 너무 쉬워요. 까, 까. 이렇게 하면 끼, 깨. 이것도 끼, 끼예요. 네. 그래서 두 가지 자음 발음 비슷해요. 까, 이것도 까요. 다른 자음. 한국어도 그 한국어 자음 있어요. 허, 이름 허요. 근데 발음 중요해요. 허, 호, 허, 해, 헤, 히, 히. 네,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그 자음도 너무 쉬워요. 아, 에, 이, 어, 우 같이 하면 마, 메, 미, 머, 무 할 수 있어요. 그 다음도 아, 에, 이, 어, 우 모음 같이 하면 그 자음 이름 뭐요? 너. 그래서 나, 네, 니, 너, 누 이거 발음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자음 사실은 베트남 사람 발음하면 좀 어려워요. 근데 한국 사람 너무 잘해요. 왜요? 한국 사람이 여기 단어 있어요. 콜라, 콜라. 꼭 기억하세요. 이거 느낌, 라, 라. 이거 발음이요. 라, 로, 레, 루. 네, 다시 한번. 라, 로, 레, 루. 네, 좋습니다. 그 다음, 그, 라, 조금 비슷하지만 이거 그 사진 보세요. 여기 라, 로, 레, 루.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요? 러, 러, 러. 그래서 좀 달아요. 여기 라, 로, 레, 루. 그 다음 라, 로, 레, 루. 네, 좀 어렵죠? 근데 선생님 잘 듣고 따르면 됩니다. 그 다음 한국어 자음도 있어요. 떠, 떠, 그래서 아 같이 하면 따, 떠, 또, 때, 뚜. 네, 여기 보세요. 아, 단어 있어요. Tôi, 아, tôi 무슨 뜻이에요? 저요. 그리고 tên, 아, 무슨 뜻이에요? 이름이요. 다시 한번 tôi, tên. 그 다음 두 가지 발음 비슷해요. 이거 서, 이것도 서. 아, 어떻게 차이예요? 여기 조금 가볍게 서, 서. 여기 조금 힘이 있어요. 셔, 셔. 근데 베트남 사람 빨리 이야기하면 발음 똑같아요. 아, 이것도 서, 셔. 그래서 아, 에, 이, 어, 우 같이 하면 사, 세, 시, 서, 수. 그리고 이거 샤, 세, 시, 셔, 슈. 네, 좋습니다. 그 다음 이 자음 그 선생님 입술 꼭 주의하세요. 한국어 자음 없어요. 어떻게 발음해요? 버, 버 이렇게 입, 버, 버. 그래서 아, 에, 이, 어, 우 같이 하면 바, 베, 비, 버, 부. 여기 단어 있어요. Bố, bố, bà, bà. 이렇게 입술 모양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그 자음 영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the, the, the. 네. 그리고 단어 있어요. Dứa, dứa, dao, dao. 아, 그 자음 좀 비슷해요. 맞죠? 그 여기 the, the. 이거 뭐예요? 그 한국어 없어서 선생님 꼭 잘 듣고 따라하세요. The, the, the. 그래서 여기 네, 네, Đến, đang. 네, 그 자음 조금 어려워서 조금 더 단어 있어요. Đi, đêm. 네, 다시 한번 đi, đêm. 네, 좋습니다. 그 다음 그 자음 단 자음도 있고 이거 그 북자음도 있어요. 아, 그리고 두 가지 발음 비슷해요. 다 발음 어떻게 해요? 가, 가. 그래서 여기 가, 가, 가. 아, 여기 왜 선생님 예문 있어요? 그 베트남 성조 있어요. 성조 다르면 뜻이 달라요. 그래서 꼭 주의하세요. 가, 가, 가 이렇게 발음해요. 그 다음 그 한국어 자음 있어요. 발음 비슷한 자음 있어요. 버, 버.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발음해요? 인, 인. 그 다음 소비. 아, 소비 무슨 뜻이에요? 파예요. 여기 소비, 소비. 네. 그 다음 영어 비슷한 V 있어요. 아, 발음 너무 쉬워요. V, V. 아, 한국어 자음 없죠? 근데 영어 있어서 발음 쉬워요. V, V. 그래서 단어 뭐예요? Vai. 그 다음 vui. 다시 한번 vai, vui. 네, 좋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아, 베트남 나라 이름 어떻게 발음해요? 아, 원래 베트남 그 한국 사람 베트남 자주 사용해요. 근데 아니에요. 여기 베트남. 네, 그냥 베트남만 발음해요. 여기 V 있어요. 베트남, 베트남. 네, 좋습니다. 아, 그 다른 자음 그 혼자만 단어 없어요. 이거 혼자만 단어 없고 그 우 같이 하면 단어 있어요. 아, 우 같이 하면 어떻게 발음해요? Của, của. 예를 들어 Quả, quả. 아, quả 무슨 뜻이에요? 과일 뜻이에요. Quả dứa, quả dứa. 그 다음 quả cam, quả cam. 네, 너무 쉽죠? 여기까지 단자음 다 공부했어요. 네, 다시 한번 보세요. 지금 선생님 그 모음 아 같이 하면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바, 까, 자, 다, 가, 하, 까, 라, 마, 나, 파, 과, 라, 샤, 따, 바, 사. 네, 이렇게 하면 다 베트남 알파벳 공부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